70도, 70도. 70도면 선선해. 그러니까 겨울에 잠을 잘 자요. 이불을 덮으니까. 여름에 70도 에어컨 하려면 전기값 너무 올라가서 못해나. 70도가 잠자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더 추우면 더 두꺼운 이불을 덮으면 돼요. 온도, 습도가 더 중요하죠. 너무 축축하면 잠이 와요, 안 와요? 너무, 너무 말라도 안 와요. 또 비단 이불하고 면 이불하고 어떤 게 좋을까? 왜 그래요? 땀도 그렇지만 내 생각에 좀 빨리 씻거든. 뭐 그런 거예요. 또 베개 중에 제일 좋은 베개가 뭔지 아세요? 베개 중에 제일, 예? 메밀이에요, 메밀. 요새 미국에 그 수입해다 쓴다고 그러더라고요. 미국에 그 저 침구 가는 데 가면 메밀 베개가 나와 있는데 그게 제일 비싸요. 우리 메밀 베개는 우리 한국식으로, 한국에서 옛날 다 메밀 썼죠. 메밀 베개의 특징은 이 누우면은 아주 높은 거 아니면은 이 적당히 파이면서 이 머리 부분이 편안하게 되죠. 그리고 그 아삭아삭하는 그 뭐라 그럴까, 그 촉감이 좋으면서 메밀이 잠을 또 잘 오게 하는 그런 성질을 갖고 이 껍질이. 그러니까 뭐 이건 뭐 여러 가지 <clears throat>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수면 환경이라고 합니다. 이제 수면 환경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잠동무라고 그래요. 잠동무. 잠동무가 뭐예요? 옆에서 같이 사는 사람. 잠동무예요, 잠동무. 그러니까 혼자 주무시는 분들 있죠. 그분들은 맨 처음 며칠은 좋을지 몰라도 나중에 쓸쓸한 거야. 그래서 요즘하게 그 뭐예요? 그 베개 중에 길쭉하게 이렇게 끼워안고 자는 것도 나온다고 그래요. 얘기 들으셨어요? 그런 거. 그 얘기 못 들으셨어요? 있어. 잠동무 이렇게 끼워안고 자는 거야. 그럼 편안하고 잠 잘 온대요. 근데 그놈의 잠동무가 밤새 그 코를 고네. 이거 참 신경질 나더라. 있어요, 없어요? 아니, 발로 차줄 수도 없고, 게다가 또 그냥 뭐 이렇게 손으로 치기도 하고 발로 차기도 하고. 잠동무 때문에 잠을 못 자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심각한 문제예요. 그거는 두 분이 앉아서 얘기를 해야 돼. 여보, 당신 코 고는 것 때문에 내가 잠을 못 자. 그래서 이제 코 고는 거가 진행이 되면은 수면 중 무호흡증이라는 게 돼갖고, 수면 중 무호흡증이 그대로 고혈압, 당뇨병, 뇌졸중 이걸로 연결이 되거든요. 심장마비. 여러분들 그런 소리 들으셨어요? 옛날에 노인들이 주무시다 돌아가셨다는 얘기 들으셨어요? 들으셨죠? 수면 중 무호흡증 가능성이 제일 많아요. 대부분이 이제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수면 중 무호흡증이라는 거 코 고는 것부터 시작이 돼요.
그래서 코 고는 거가 심해지면은 수면 중, 잠자는 중 무호흡증, 숨을 안 쉰다는 소리예요. 내가 흉내를 낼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혹시 여러분이나 여러분들의 잠동무가 요렇게 잠을 자면은 그때 의사한테 데리고 가세요. 제가 시범을 보입니다. 눈은 뜨고 할게요. 숨을 안 쉬어. 한동안. 그러고는 이따가 그동안 이제 맥혔던 거가 여기 맥힌 거예요. 여기 꽉 맥혀가지고 들어오는 거 아닌데 나오지 못하는 거예요. 그게 수면 중 무호흡증이에요. 그래갖고는 여러분들 잠동무 중에서 혹시 그런 사람이 있으면요, 수면 실험실이라는 게 있습니다. Sleep Lab이라는 게 있어요. 보험 있으신 분들은 한 1200불, 1000불 내야 이렇게 돈 들어가는, 거기서 하룻밤 자는 거예요. 다 이렇게 연결시켜가지고. 그래서 그 수면 중 무호흡증이 있다 그러면 CPAP이라는 걸 처방을 해줘요. 그래서 이게 맥히지 않게끔 그거 반드시 해줘야 돼요. 그래서 수면 중 무호흡증이 있으면서 잠을 못 자는 사람들은 본인만 못 잘 뿐만 아니라 잠동무 옆에 사람도 못 자게 만듭니다. 수면 환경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해요. 그게 세 번째. 이 얘기도 제가 1시간 반 이상 말씀드려야 알까 말까예요. 근데 그냥 지나갑니다만. 네 번째가 이게 제일 덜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할지 모르는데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어거스타 감리교 여러분들은 스트레스라는 건 없죠. 다들 그냥 행복하게 사시죠? 대답이 없으시네요.
아멘.
근데 스트레스라는 게 뭐예요? 스트레스라는 거는 물론 걱정이죠. 현실과 나의 이상이 틀릴 때 뿐만 아니라 그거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을 때, 현실과 이상의 차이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을 때, 그게 스트레스예요. 사실 저는 이 스트레스 얘기만 나오면 진짜로 예수님 생각이 저절로 나는 거가, 수고하고 짐진 자들아.
음.
그러나 스트레스 걸린 사람들이야 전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그래서 이 스트레스에 대해서는요, 사실 이거 밤새껏 얘기를 해도 이거 모자라. 제가 드릴 말씀이 너무너무 많은데, 인생을 살아간다는 건 스트레스 연속입니다. 태어나서부터. 어린애는 어린애들끼리, 어린애들로서의 스트레스가 있는 반면에 처녀 총각 때, 사춘기 때는 그때 스트레스도 있죠. 20대, 30대, 여러분들 50대 이상 넘으신 분들이 스트레스 있어요, 없어요? 젊은 사람들이 아무것도 모르고, 아, 아버지, 어머니, 뭐, 이제 늙으니까 무슨 그런 것 때문에 걱정해. 스트레스, 무슨 스트레스. 이거 뭐 알고 떠드는 소리야. 모르고 떠드는 소리야. 더 있어. 젊었을 때는 스트레스를 이기면서 나갈 수 있는 힘이라도 있지.
음.
나이를 먹어가면서 스트레스가 오면 무슨 법도 나고 질병 나고 난 상관없어. 그냥 자지러들어요.
음.
제가 그 아틀란타에서 한 암 생존자 지역민이 1대1 인터뷰를 합니다. 한 30분 동안. 그 인터뷰를 하는 과정 중에 이제 뭐 음식도 물어보고 운동도 물어보고 다 물어보는데, 이제 꼭 하나 빼놓지 않는 거가, 당신 암 진단받기 6개월 전부터 2년 사이, 오늘 진단받을 때면은 6개월 전, 2년 전 그 사이에 당신이 견디기 힘든 스트레스감이 있었습니까? 제가 꼭 물어봐요. 거의 예외 없이 인생의 어려운 고비들을 맞이한 사람들,
음.
스트레스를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그래갖고는 몸에 어떤 증상이 있어서 의사한테 가봤더니, 아, 스트레스가 그만큼 중요해요.
음.
사실 그래서요, 저는 스트레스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많은 연구를 했어요. 스트레스. 저도 스트레스를 안고 살죠. 근데 스트레스, 난 스트레스 없어. 그 말은 무슨 소리냐면 난 이제 죽었어요. 아니, 그래요. 살아있는 한 스트레스야. 근데 오는 스트레스를 어떻게 잘 상대하는가에 따라서
음.
그 스트레스를 축소시킬 수도 있고 더 크게 끌어올 수 있어요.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에게 잠을 주시나니, 이게 무슨 소리예요? 잠자리 들고 들어갈 때 호랭이 같은 스트레스를 안고 들어갔는데 하나님께서 좋은 잠을 주시고 나는 아침에 깨보니까 이거 고양이 새끼네.
음.
호랭이는 내가 핸들할 수 없었지만 고양이는 내 주머니에 넣을 수가.
음.
그 큰 스트레스가 요만한 스트레스가 다 되는 거야. 하나님의 사랑으로서.
음.
좋은 잠 자요.
사실 목사님께서 저보고 여기 선교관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가서 토요일 날 가서 하룻밤 자고 그러면 괜찮대. 왜냐, 굉장히 고마우신 이제 말씀이셨는데 제가 그냥 당일날 가겠습니다. 잠자리 바뀌면 잠을 못 잔다. 저만 그래요? 아니, 저 공항에 가면요, 베개만 싸들고 가다니는 사람 보셨어요? 못 보셨어요? 그 무슨 뜻이에요? 잠자리는 바뀌더라도 베개만, 내가 맨날 베개 사도 베개만 갖고 있으면 잘 수 있을 것 같은 거야. 그거 진짜 통하는 얘기예요. 그렇다고 내가 여기 선교관에 베개 싸들고 올 수는 없고, 그래서 목사님 감사합니다. 제가 당일날 그냥 예배 참석하겠습니다. 잠자는 게 걱정이야. 근데 잠이라는 거 그렇게 쉽게 오는 게 잠이 아닙니다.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이건 지금 참고로 하세요. 밤낮의 차이가 뭐예요? 밤과 낮이 뭐가 틀려요? 밤은 밤이고 낮은 밤이 낮이 뭐. 빛이에요, 빛. 빛이 있으면은 낮이고 빛이 없으면 밤이죠. 그래서 밤에 잠을 자도록 만들었고 우리 인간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고 그때 나오는 호르몬이 멜라토닌이에요. 멜라토닌 이렇게 밝은 데 가면 안 나와요. 다 없어져. 햇볕을 쬐면은 멜라토닌 아주 바닥 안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어두컴컴한 방이 있죠. 요 방. 요 정도 되면 멜라토닌 조금씩 나옵니다. 테레비 봐도 조금씩 나오고 인터넷 봐도 조금씩 나오고 그럴 때 황혼의 빛 정도거든요. 이게. 그럼 멜라토닌 조금씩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멜라토닌 깜깜할 때 나와야 되는데 낮부터 초저녁부터 계속 조금씩 나와서 밤에 자려고 불을 껐는데 멜라토닌 고갈돼서 나올 게 없어요. 그래서 잠을 더 못 자요. 그러니까 잠을 잘 주무시고 싶은 분들은 운동을 할 때 공복에 하는 게 좋아요? <laughs> 밥 먹고 하는 게 좋아요? 공복에. 요새 한 7시 한 40분 되면, 45분, 50분 되면 해가 뜨더라고요. 걸으면서 해 뜨는, 그러니까 운동을 하면서 해를 맞이하는 거가 가장 좋은 수면, 좋은 양질 수면을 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일부터요, 해 뜨는 시간 여기서 알아보시라고.